호, 호. 숨이 깔짝깔짝. 하, 하. 제일 준비하고 섬겨주시느라고 오늘 좀 지쳤어. 자, 천천히 시작. 저분을 위해서 천천히 가야 돼요. <laughs> 여기는 나이 순대로 숨을 끄덕이는 게 아니에요. <laughs> 자, 천천히 보조를 맞춰주세요.
오케이, 바리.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입을 하, 하, 호, 호. 그렇죠. 하, 호, 호. 하, 하, 호. 이번에는 하, 하, 해, 해. 하, 하, 해, 해. 하, 하, 해, 해. 이거 하, 임파선 운동. 하, 하, 해, 해. 하, 하, 해, 해. 하, 하, 해, 해. 하, 하, 해, 해. 어깨. 하, 해, 해. 하, 하, 해, 해. 하, 하, 해, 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인사를 또 해줘야지 우리가 옆 사람들. 예쁘십니다.
예쁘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름다우세요.
아니요.
진짜 아름다우시다. 이거 딱 빼고 목 운동. 하, 하, 해, 해. 하, 하, 해, 해. 하, 하, 해. 앞뒤로 하, 하, 해, 해. 하, 하, 해, 해. 하, 하, 해, 해. 잘 되죠?
네.
네. 너무 다 이제 산 꼭대기 올라왔어요. 음. 꼭대기 올라가면 뭘 외쳐요?
야호!
그렇지요. 사람들이 대부분 야호해요.
응.
야 할 때는 이 속이 확 튀어지게 야! 하고 호할 때는 이 산에 있는 그 기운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내 속에 안 좋은 거 스트레스 다 풀어. 사람한테 쌓인 거 있죠? 저 나무가 그 사람이다 생각하고 야! 하고 그 나무의 좋은 기운은 내가 받는 거예요. 호! 그래서 산 타는 사람들이 그렇게 건강하다 그네. 그래서 건강하대. 아주 거기다 다 풀고 와. <laughs> 사람하고 하면 싸우잖아요. 나무한테 하면 나무가 안 덤벼들어.
나무가 죽는 거 아니에요?
나무가 뭐야 나한테 야 했어. 뭐 덤벼든 거 한 번도 못 봤어 내가.
다 죽어버려.
<laughs> 자, 야 시작. 야!
오.
야! 한 번 더. 야! 오, 속이 다 시원하네. 야! 오, 남편이 생각나요? 야! 오, 남편한테 가서 야 연수야 이러면 큰일 납니다. 어찌됐건 남편한테는 어떻게 해요? 아까 가르쳐줬죠?
당신 최고,
당신 멋져. 자, 화가 나면 어떻게 한다? 산에 가서 야! 야! 오! 절대 사람하고는 싸우면 안 됩니다. 사람하고 보면 무조건 가서 당신 최고, 당신 멋져. 저 풀고 싶으면 어디 가서?
산에 가지.
이야! 산까지 못 올라가면 앞에 있는 나무 보고 이야! 오! 이야! 오! 그렇게 합니다.